자, 우리 카카오를 보여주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우리 카카오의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졌습니다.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크게 몰려주면서 변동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우리가 대응 전략을 마련해야겠죠. 오늘도 말씀드려볼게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100% 공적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돈을 요구를 한다라고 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자, 빠르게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지금 우리 카카오가 지지라인 근처에서 좋은 반등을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카카오의 좋은 소식이 굉장히 많기 때문이죠. 카카오 이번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역대 최대 실적을 한번 터뜨렸습니다. 그러면서 각종 증권사에서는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진짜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핵심이 뭐예요? 카카오 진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번 분기 나왔던 어닝 서프라이즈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카카오에서 본격적으로 AI를 사용해서 매출이익과 이 영업이익이 상승하는 순간은 지금이 아니라 하반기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보다는 다음 분기와 다다음 분기에 훨씬 더 좋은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정부의 수혜까지 직통으로 받고 있고 오픈 AI의 협업과 트럼프도 현재 AI 테마를 강력하게 밀어주는 타이밍이거든요. 우리가 이번 기회는 이 테마에 탑승을 해서 반드시 좋은 수익을 우리가 카카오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꼭 쉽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 발표 다시 한번 직전에 큰 상승으로 수익을 보셔야 돼요. 어차피 제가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시점은 매일 알려드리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카카오 같은 경우에 제가 또 얼마에 매수하자 말씀드렸습니까? 제일 최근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55,000원 구간에서 빠르게 뭐라고 했어요? 실적 발표 전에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그 전에는 또 언제 드렸습니까? 여러분들에게 5월 19일부터 빠르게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36,500원과 36,000원 라인을 말씀드렸죠. 자, 이때가 언제예요? 이때죠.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매수하신 분들이 이번에 수익 진짜 크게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계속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를 우리 주임들이 카카오니까 그냥 편하게 카라고 쓰셔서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100% 전부 다 무료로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카카오니까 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 공유드린 게 있죠. 뭐요? 많이 들으셨겠죠? 시크릿 비밀 종목입니다.
이거 평균적으로 2에서 3개, 많을 때는 4, 5개까지 여러분들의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추가 수익 많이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드렸었던 종목들 하루 만에 35%가 났었던 날이 있었는데, 이날 제가 어떠한 종목 드렸었는지 한번 잠깐만 보여드리자면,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던 폴라리스 세원, 제가 9시 35분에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거 어떻게 됐어요? 제가 드리자마자 바로 5분 만에 추가 급등이 나와주면서 5분 만에 9% 이상 수익을 냈었죠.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또 있습니다. 어떤 거? 여러분들에게 콜마 홀딩스도 이틀 동안 우리가 홀딩해서 무려 25% 이상 수익을 봤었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제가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러한 대응 전략들, 다양한 종목들을 매일매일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올라온 증권사 리포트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KB증권 2분기 호실적 카카오 하반기 순항 지속할 것이다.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카카오의 목표가를 얼마? 우리 KB증권에서는 88,000원을 잡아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직전에 있었던 고점은 당연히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또 굉장히 긍정적인 게 카카오뿐만 아니라 카카오의 이 자회사 중에서도 좋은 실적 나온 곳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룹사에서 전체적으로 이러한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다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증권사에서도 2029년까지는 최소 2029년까지는 무난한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는 리포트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카카오로 좋은 수익을 무조건 봐야 되는 순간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대체 얼마나 좋은 실적이 나왔는지 한번 실적 살짝만 볼까요, 여러분들? 자, 카카오 2분기 영업이익 1859억 역대 최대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진짜 중요한 게 뭐예요? 매출 자체는요, 전년이랑 비교했을 때 엄청난 차이는 없었습니다. 소폭 상승이 나왔지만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었거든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영업이익이 무려 40% 가깝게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전분기 대비 여러분들 무려 75%입니다. 75%. 이거는 수익 구조 자체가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증권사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지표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곧 있으면 증권가의 목표가 상향 리포트 또한 연속적으로 또 나와줄 겁니다. KB 말고도 지금 여러 증권사에서 하나둘씩 나오고 있죠. 이때 또 우리가 극대화해서 수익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영업이익이 잘 나온 이유가 카카오페이랑 카카오 이 모빌리티 쪽으로도 극대화가 됐거든요. 카카오페이도 좋은 전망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분산 투자를 여러분들이 하셔도 괜찮고요. 게다가 카카오는 이번에 톡비즈 쪽으로 매출이 좀 안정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 둔화가 오더라도 방어를 굉장히 잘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핵심이 뭐다? AI 서비스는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 그러면 광고 커머스 매출이 굉장히 극대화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가 카카오로 꼭 수익을 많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매일 이때는 꼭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내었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카카오니까 그냥 편하게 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당연히 100% 전부 다 무료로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카카오니까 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는 게 있잖아요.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바로 비밀 시크릿 종목. 비밀 시크릿은 하루 평균 2에서 3개, 많을 때는 4, 5개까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수익 제일 크게 냈었을 때 한번 보여드렸죠? 35% 나왔던 거. 어떤 종목으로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지 한 번씩 보여드렸죠. 콜마 홀딩스로 우리가 이틀 동안 홀딩해서 25% 이상 수익을 냈었고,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폴라리스 세원 매매하면서 이걸로도 하루에 9% 이상 수익을 냈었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들, 대응 전략들을 매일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목표 금액 달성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KF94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KF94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